제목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소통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좀 소통만 되면은 좀 살만한데 소통이 안 되고 불통이 되면은 정말 우리의 인생이 너무 살기가 힘들지 않은가. 그것이 우리의 가정이건 또 우리의 직장이건 또 우리 뭐 나라건, 예, 이, 그래서 이 소통이 참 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전에 제가 세 바퀴 한번 보는데 어떤 코미디언이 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자기가 처녀 때 어떤 외국 사람이 자기하고 결혼하자고 자기를 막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자기가 말이 아무래도 통하는 게 자신이 없어, 영어가 잘 안 돼서 말이 안 통할까 봐 결혼을 그 외국인하고 안 하고 나중에 한국인하고 결혼을 하셨는데 여전히 말이 안 통하고 있다고 <laughs> 그런 어, 농담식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맞습니다. 이 소통이 참 중요한 거고 소통만 있으면 견딜 만한 삶인데 사실 소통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조직 속에서도 그 조직의 소통이 건강하게 이루어지고 그렇게 한다는 것이 참 어, 쉽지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소통이 중요한데 우리가 소통을 생각할 때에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말을 잘해갖고 이걸 좀 통할까. 예. 근데 어, 사실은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은 말을 아무리 잘해도 듣는 사람이 안 들으면은 이게 소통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설사 말하는 사람이 조금 부실하게 얘기를 해도, 예, 오늘 설교도 그런 거예요. 제가 좀 부실하게 얘기를 해도 듣는 사람이 잘 알아듣고 새겨듣고 잘 경청하면은 소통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자들이 이 소통은 말의 소통보다도 표정이나 이 몸짓으로 나가는 소통이 훨씬 더 중요하고 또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듣는 이 경청이 어, 중요하다. 그런 그 학문적인 연구들을 많이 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경청, 잘 듣는 거, 이 경청이 우리 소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오늘 그래서 그 경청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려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 경청은 그 인간관계와 지도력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어, 제가 지도력 교수잖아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지도력을 지금 강의를 하는데 지도력의 내용 중에서 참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경청의 지도력이 아닌가. 예, 지도자가 어, 사람하고 이 관계나 또 이런 속에서 잘 경청하기만 하면은 그 사람이 아주 탁월한 지도자가 될 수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전에 어떤 브라질의 어떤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갔어요. 그 설교를 하러 가서 저는 그 설교 전에 장로님하고 교제를 어 뭐 식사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장로님이 브라질에서 유명한 분이에요. 비즈니스도 잘하시고 또 말씀도 잘하셔갖고 어 아주 존경받는 그런 훌륭한 장로님인데 저한테 신 목사님, 제가 그 훌륭한 목사님이 되는 비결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딱 그래요. 그래서 어, 그 비결을 가르쳐 준다니까 그 훌륭한 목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장로님이 저한테 하신 얘기가 목사님은 강단에서 얘기 많이 하니까 강단 안에서 얘기할 때는 좀 들으시면은 목사님이 듣기만 하면 이 사람 훌륭한 목사가 될 수 있다고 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근데 참 맞는 말 같아요. 예. 어, 사실은 듣는 거고 설교도 말을 하지만은 사실은 설교도 이, 듣는 행위예요. 목회자가 어, 성도들을 듣지 않고 설교를 하면은 그 성도들의 삶을 듣고 거기에 말씀이 나가야지. 성도들의 삶과 성도들에게는 귀를 막아버리고 설교를 하면은 아무리 주석을 열심히 하고 아무리 저기를 해도 그 설교가 어, 전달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심지어 말하는 행위 자체도 아, 제가 여러분을 지금 잘 경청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예, 하여튼 어, 그렇게 우리 지도력에 있어서도 경청을 잘한다는 것이 어떤 context건 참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관계를 맺는 데서도 마찬가지죠. 인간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도 어, 경청을 잘하면은 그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경청을 잘하면은 아, 이 사람이 아, 나를 존중하는구나, 또 나에게 정말로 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어디서 본 얘기인데 여자가 남자의 아부를 이겨도 듣는 것에는 넘어간다고. 무슨 말인지 접수가 됐나요? 남자가 어떤 여자를 꼬시려고 아, 당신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나 예뻐요. 막 이렇게 아부를 하면은 여자가 헷가닥 어, 이게 기분이 좋아갖고 헷가닥 넘어. 그런데 조금 정신 차리면은 아, 이게 아부니까 내가 이놈한테 넘어가면 안 돼. 이렇게 이제 정신을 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아부를 해도. 그런데 남자가 그 여자분의 얘기를 잘 경청해 주면은 여자가 거기서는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야, 이 사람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예. 그래서 어, 경청하는 남자는 뿌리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총각들이 이 얘기를 <laughs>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가 계시면은 잘 그분의 얘기를 경청하면은 아, 그 여자분이 아, 이 남자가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구나. 또 어, 내가 이분한테 인생을 맡겨도 평생 동안 나를 존중하고 살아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예. 그만큼 경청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우리 삶 가운데. 어, 그 좀 비슷한 얘기인데 이 어떤 분이 이제 그렇게 했어요. Being listened to is so close to being loved that most people cannot tell the difference. 뭐냐면은 잘 경청하는 것하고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 것하고 그게 너무나 비슷해갖고 사람들이 그 차이를 모른대요. 예, 그러니까는 나의 얘기를 잘 경청해 주면은 아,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어, 내가 조금 이렇게 힘든 얘기를 해도 그걸 잘 경청해 주면은 이 사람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 맺는 비결이 뭐 여러 가지를 뭐 우리가 해주는 것도 좋지만은 그 사람 얘기를 잘 듣고 어, 그렇게 할 때 어, 우리가 좋은 관계와 또 지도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청을 통해서 사람들의 성숙을 어, 도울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성숙을 돕는 거는 우리가 뭘 잘 가르쳐서도 어, 할 수 있는 것이지만은 잘 우리가 들어줌을 통해서 그 사람이 정말로 내면으로부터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러한 성숙을 이룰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 신의진 박사라고 한국의 정신의학 박사인데요. 현명한 부모들이 알아야 될 대화의 법이라는 그 책에서 이 사람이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을 얘기를 했어요. 팔십 대 이십은 뭐냐면은 어, 그 대화에는 이해하는 대화와 가치를 전하는 대화 두 가지가 있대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잘 이해하고 동감해주는 대화가 있고, 내가 이 사람한테 가르치고 우리가 가치를, value를 전수해 줘야 되잖아요. 바른 가치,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그런데 이분이 하는 얘기가 우리 부모들이 바른 가치를 전달해 주는 데만 대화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 애들한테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이거 해라, 뭐 공부해라, 뭐, 뭐 해라, 뭐 해라, 교회 가라, 뭐 해라. 계속 가치를 전수하는 대화만 해주는데 그러면 그게 하나도 안 먹힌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동감해주는 대화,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어려움을 들어주고 그 이야기를 들어주는 대화를 팔십 퍼센트를 하고 가치를 전수하는 대화를 이십 퍼센트 해야지 가치가 전수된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가치만 전수해 주려고 그러고, 특별히 우리 신앙이 좋으면 좋을수록 더 가치만 전수해 주려고 애들한테 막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안 먹힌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공감해주는, 예, 공감해주고, 어, 그런 전 대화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치를, 어, 전수해주는 좀 그런 대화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이제 우리 집에서 애들하고, 어, 가끔 이제 가정예배도 보고 또 같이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 때 빨리, 저는 의무감이 많이 있잖아요. 빨리 우리 가정예배 해야 하고 빨리 기도하고 빨리 자야지. 예. 그러니까는 야 빨리 와, 일로 와, 예배 보자. 그래 예배 보고 이제 빨리 이제 내 비즈니스 하기가, 예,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는 대부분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집에서 가정예배, 저희 아버님이 가정예배 보는 거 되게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부러 집에 늦게 들어가고, 어, 뭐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어, 우리 자녀들도 이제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읽고 나서 아, 이 가정예배라고 우리가 제 이제 패밀리 타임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그 시간에 모이면은 어, 팔십 퍼센트를 듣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구나. 예, 팔십 퍼센트를 뭐 이 학교에서 뭐 공부 힘들, 힘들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듣고 공감해주는 시간을 갖고 이십 퍼센트만 이야기, 성경을 이야기하든지 뭐 좋은 얘기를 해줘야지 이게 어, 맥히지. 어, 그냥 좋은 얘기라고 내가 막 이 얘기를 하면은 일방적인 대화는 결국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고 결국 어떤 그런 예배나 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이런 시간에 대해서 네거티브한 impression만 자꾸 생기게 되겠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제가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사람을 교육시키고 바른 가치를 전수하고 이런 것도 중요한데 그것도 먼저 경청을 하고 어, 또 그 사람의 마음에 힘든 것을 이렇게 잘 들어주는 어, 그러한 것들이 있을 때 어, 가능하다는 것이죠. 어, 저희 딸이 지금 십일 학년인데 걔가 한 이, 삼 학년 때인가? 쟨, 어, 성격이 좀 내성적이니까 이 한 학년 올라가면 올라갈 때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많이 받아갖고 어, 쟨 그때 삼 학년 새 학년이 들어가기 방학 때 잘 놀다 며칠 전부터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뭐 막 얘가 막 짜증도 내고 자기 삼 학년 가서 공부 못하면 어떻게 하냐 그러고 막 걱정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하고 엄마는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 어, 너는 이제까지 잘했으니까 내년에 또 잘할 거야. 뭐 막 하는데 그게 영, 어, 이렇게 통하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애가 저한테 어, 제가 막 그러니까 아, 우리 저기 학교 선생님은 그렇게 안 하던데 딱 그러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네 선생님이 뭐라 그러든 그랬더니 어, 그 선생님이 자기가 그런 얘기하니까 아, 너가 지금 삼 학년 올라가니까 지금 좀 새로운 환경이 되니까 굉장히 마음이 걱정이 되는 게 부구나. 아, 마음이 걱정되니? 뭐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는 그 애의 마음 상태를 아니, 상담학과에서 다 배우는 거죠. 예, 이렇게 공감해주고 그거를 다시 이렇게 표현해주고, 예, 그런, 어, 그래서 제가 아, 그 순간 제가 아, 그 애가 원하는 거는 바로 자기 이런 힘든 스트레스를 자기한테 중요한 선생님이나 또 부모가 좀 이거 알아주기를, 예, 원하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빨리 회개하고 그 순간 아, 네가 삼 학년 올라가는 게 지금 스트레스가 내가 걱정이 되는구나. 어, 그렇게 해서 얘기를 했더니 애가 아, 이제 이 부모가 이제 내 이 힘든 걸 알아주는구나. 그래서 밝아지고 아, 그럼 이제 삼 학년 고 좀 자기가 준비를 해야지. 그러면서 책을 꺼내갖고 막 미리 공부를 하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제가 그때 느낀 게 아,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충분히 알아주고 중요한 사람이 자기를 그렇게 해주면은 자기가 내면으로부터 힘이 회복되고 자기가 어떤 일들을 이렇게 해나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힘을, 힘과 능력을 얻게 되는구나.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청이라는 거는 지도력에 있어서도 관계에 있어서도 또 이렇게 사람을 성숙시키고 어, 개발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 이 경청은 오늘 제목처럼 어, 상처 입은 다른 사람을 치유하게 하는 어, 그 치유의 그 힘이 있다는 거예요. 경청을 이렇게 잘 얘기를 들어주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상처와 그런 어떤 그런 것으로부터 이분이 치유를 받고 일어설 수 있는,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이 경청에 있다는 거예요. 전 상담가들이 왜 그렇게 돈을 많이 받는지 몰랐었어요. 예, 막 한 시간에 백 불, 이백 불 막 이렇게 받아갖고 어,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분들이 어, 그냥 듣는 거예요. 예, 예, 듣는데 그걸 잘 공감하고 들어줌을 통해서 사람들이 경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분은 아무것도 안 하고서 이 돈을 받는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경청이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고 엄청나게 힘든 거고 또 그것을 잘 훈련받아서 잘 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상담가들이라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고서 아, 참 너무나 귀한 그러한 어, 직업이고 또 사역이고 어, 그런 것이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잘 들어줄 때에 어, 그 사람이 다시 내면의 힘을 회복하고 어, 그렇게 어, 된다는 것이 이 경청의 참 큰 힘이죠. 근데 특별히 이제 우리 주위에 보면은 어, 우울증을 앓고 우울증의 그런 경향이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꼭 우울증이 깊게, depression이 깊게 되지 않더라도 뭐 산후 depression이라든지 또 뭐 무슨 depression 이런 거가 이렇게 그런 스테이지를 우리가 겪게 되고 뭐 그래서 좀 상담가한테 가서 도움을 받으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그렇지 않은 상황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가족이나 또 우리가 이제 친구로서 대부분 이제 그 좀 그런 이렇게 우울증의 그 depression 성향을 보내, 보이고 막 이렇게 하면은 어 우리가 옆에 있으면 자꾸 그거를 치료를 해주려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갖고 아, 그럼 좀 이렇게 이렇게 좀 해봐, 이렇게 이렇게 좀 해봐, 뭐 이렇게 우리가 자꾸 조언을 주고 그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걸 왜 자꾸 그렇게 생각하니까 더 depress가 되지, 뭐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어, 그 사람을 뜯어 고쳐서 어, 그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그러는데 어, 그분들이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 더 힘든 게, 아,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쉬운 거를 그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그 무기력에 빠져서 그냥 안 되는데 저 사람은 너무 쉽게 얘기하는 것을 자기는 하지 못하니까 더 우울증에 빠진다는 거예요. 더 힘들고, 예, 그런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예, 그래서 어, 그것을 어, 그 막 그, 그 감정적으로 힘들어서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 것인가, 어, 그런 이제 제가 그런 좀 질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질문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저도 요새 나이를 먹으니까 이 조금 그 힘이 빠져서 <laughs> 아침에 이렇게 약간 그 depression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뭐 힘들고 감정적으로 막 가라앉고, 예, 그래갖고 혹시 여러분 그런 거 없습니까? 저만, 예. 그래갖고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그 제가 그럴 때 운동을 해요. 예, 운동을 해갖고 하여튼 그 운동을 좀 아침에 이렇게 하면은 좀 정서 회복돼. 그건 좀 다른 얘기고, 예, 그래서 그래서 저 그런 이제 그 힘든 감, 정서적으로 힘든 얘기를 하는 분들한테 그걸 어떻게 좀 해야 되는가 그러면서 어, 자꾸 그 문제를 좀 풀어주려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한 분의 책을 읽고서 아, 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 책이 뭐냐면은 파커 팔머, 파커 팔머라는 그 기독교 교육학과가 있는데, 어, 그분이 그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책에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이 임종할 때에, 임종할 때에 그 사람이 이제 인생을 마치고 죽음을 직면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이 죽음을 직면하면서 나가는데 우리가 그 사람한테 하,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임종 때는 어떻게 해줍니까? 옆에서 이렇게 손을 뭐 잡아준다든지, 어, 어떤, 어, 그렇게 하지 뭐 그 사람한테 뭐 죽음을 일으키 피해 뭐 이런, 이런 거가 아니잖아요. 그저, 어, 내가 옆에 같이 있을 뿐이고 당신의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저 할 수 있다면은 내가 옆에서 당신의 손을 잡고 함께 있어주는 거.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죽음이라는 임종을 뚫고 대면하고 나아가는 것을 내가, 어, 옆에서 있어줄 뿐이잖아요. 그런데 그 파커 팔머라는 분이 자기가 우울증의 경험을 겪으면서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도와준다고 했던 그 많은 말들이 자기를 얼마나 더 힘들게 했었는지 그 얘기를 하면서 마치 우울증을 겪고 있는 분은 임종을 맞이하고 있는 사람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우울증의 문제는 내가 해결해 줄 수도 없고 내가 조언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그 사람만이 지금 직면하고 나아가고 있는 문제고, 나는 무엇이냐면은 그저 옆에서 당신과 함께 있다. 어, 당신과 이 순간 함께 있을 뿐이다 하는 그러한 의미로 그 사람 옆에서 있고 얘기를 들어주는 것뿐이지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줄 수도 없고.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너무나 우리가 무기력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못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옆에서 손만 잡고 있는 거 너무나 무기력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 경청을 안 하고 자꾸 말을 한다는 거예요.
어떤 정서적으로 힘들고 그런 분들에 대해서 자꾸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건 이렇게 해. 이게 뭐냐면은 자기가 그 옆에 아무것도 안 하지 않고 무기력증으로 있, 있는 무기력의 상태가 견디기가 힘드니까 그 사람한테 자꾸 어떻게 얘기를 해갖고 문제를 해결해 버려 갖고 자기가 거기서 벗어나려고. 그런데 바로 그 무기력함 느끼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이 삶에 대해서 느끼고 있는 무기력함에 동참하는 길이다. 예. 그러니까는 감정적으로 어떤 사람이 막 얘기를 할 때 내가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해 버리려고 하지 않고 그걸 있는 상태로 이렇게 들어, 듣는 게 고난스러운데 그래도 그렇게 들어주고 같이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감정적인 어려움을 그나마 우리가 동참해 줄 수 있는 길이라는. 예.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좀 저는 이게 접수가 되더라고요. 아, 접수가 되고 그래서 이제 감정적으로 막 힘들고 그럴 때 어, 그걸 문제를 해결해 주라기보다는 옆에서 내가 그냥 그분이 느끼는 감정적인 상처와 아픔과 그런 것을 그냥 옆에 있어서 어, 그분이 그것을 어, 직면해 나가도록 그냥 있어줄 뿐이라는 이제, 어, 그러한 어, 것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여튼 이 경청이라는 거는 이렇게 어, 우리 삶 가운데 어, 지도력에 있어서나 사람을 성장시키는 거나 또 우리가 정서적으로 어, 힘들고 그런 분들이 치유하고 회복되는 데 있어서 놀라운 파워를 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가운데 남 이 얘기를 잘 경청해주는 예, 그런 어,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될 텐데, 그런데 나는 남 얘기 들어주고 내 얘기는 누가 들어주나요? <laughs> 나의 이, 이 힘든 거, 어, 저의 이 많은 감정적인 상처, 예, 이거는 누가 들어주나요? 예. 우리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laughs> 예, 오늘 어, 제가 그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어, 그 말씀을 제가 인용한 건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귀를 기울이셔갖고 우리의 귀를 들어주시고, 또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거기 보니까 그 아까 그 번역을 보니까 동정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나요? 네, 그렇게 저는 우리 새 번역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옛날에는 우리 체휼하시는 하나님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음, 우리의, 어, 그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네, 여기서는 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이란 말이 우리 심리학적 용어로는 공감인 것 같아요. 공감. 그것을 똑같이 느껴주고 우리의 그 힘듦과 어려움을 어, 그 이미 본인이 다 겪으셔갖고 그것을 우리와 동감해 주시는 그러한 어, 하나님, 네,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야기를 어, 경청해 주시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의 상처가 회복되고 또 우리가 어, 건강하게 회복돼서 또 성숙하고 발전하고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어, 그러한 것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우리 수업 시간에 자기네, 자신의 삶에서 어려웠던 시간을 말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삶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들을 한 가지씩 얘기하는데, 우리 사모님이 한 분 계셨었는데 그분이 어, 결혼하고 나서 몇 년 안 돼서 남편 목사님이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병, 남편 목사님 병원으로, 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어, 그 젊은 아주 그 사모님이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우리 학교를 그 전에 오셨, 온 지 꽤 오래 되셨어요. 근데 오셨는데 학교 오는 날 입학식 하는 날도 막 계속 울고 어, 하여튼 그런 좀 분위기라서 기억에 있었는데, 어, 그분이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하면서 그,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해서 돌아가셨는데, 병들어서 돌아가셨는데, 뭐 교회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얘기하던 중에서 어떤 분이 이제 그 사모님한테 목사님이 사모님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사모님이 잘못해갖고 목사님 병 걸려갖고 돌아가셨, 어, 무슨 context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그것에 대한 그 아, 남편이 돌아가셔서 그것도 힘든데 자기 죄도 없는 자기한테 사모 너 때문에 이 목사가 목사님이 돌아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이게 상처가 돼 있던 거예요. 아주 지울 수 없는 그 상처가 돼 있었는데 수업 시간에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막 이분이 막 펑펑 우시는 거예요. 막 펑펑 울고 막 그러는데 이제 그 다른 우리 여학생 한 분이 그분의 손을 이렇게 꼭 이렇게 잡고 옆에서 같이 이제 뭐 달래지도 않고 이렇게 좀 한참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 학우님도 남편을 일찍 잃으신 분이에요. 예, 남편이 사고로인가 해갖고 일찍 좀 돌아가신 분인데, 어, 사실 뭐 그 시간에 뭐 우리가 뭐, 아, 그 뭐 그 말한 사람 나쁜 놈이고 뭐 나쁜 뭐 아무리 그런 얘기를 해봐도 그분한테 위로가 안 되는데, 그래도 그 다른 그 학우님이 그분의 손을 꼭 잡고 가만히 같이 있어줘도 그분이 그분의 아픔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 아니에요. 그분도 뭐 다른 건 모르지만 비슷한 얘기를 들었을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는 그분이 그냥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위로해 주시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았었는데 그게 체휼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뭐 그냥 이론이 아니라 어, 자기가 자기도 겪어봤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힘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해주는 위로와 공감, 예, 그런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우리를 어, 이야기를 경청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해를 해 주시고 어, 그런 하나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듣는 기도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그 시간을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정해놓고 하나님 제가 듣겠사옵나이다. <laughs> 그러고서 어, 하나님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조금 조금만 지나다 보면 제 머리가 바짝바짝 돌아가면서 계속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또 막 뭐 얘기를 하고 그래서 아니야, 내가 이, 이 생각을 뭐 분석을 멈추고 있어야지 내가 하나님의 그 얘기를 들을 수 있어. 막 멈추고 뭐 별 노력을 다 하는데 결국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대부분은 제가 얘기하는 데 시간을 쏟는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그러니까 빨리 그냥 얘기를 하는 게 나아. 그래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내 마음의 걱정과 근심되는 거, 내 마음 아픈 거, 힘든 거, 고민거리, 걱정거리, 이거를 하나님한테 막상 시간을 드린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내 얘기를 다 해요. 네, 내 얘기를 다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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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그 얘기를 하면서 내 생각이 정리가 되고, 그 얘기를 하면서 내 어, 감정적인 상처가 회복이 되고, 그 얘기를 하면서 어, 힘을 새 힘을 얻게 되고, 결국에는 어, 내가 하나님께 얘기를 경청하겠다고 드리는 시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내 얘기를 결국 들어주시는, 예, 그런 시간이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충분히 얘기를 했고 회복돼 갖고 힘을 얻었을 때 비로소 내가 한 오 분 정도 좀 들어 <laughs> 시간을 들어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내가 이제 온전히 회복돼 회복 나의 문제가 회복되기 전에는 하나님께 내 귀가 열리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열려 그래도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그 모든 어, 어떻게 보면 쓰레기와 남의 얘기 듣기 힘든 게 뭐예요? 쓰레기가 나오는, 감정적인 쓰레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다 하나님께서 쏟아 앞에 쏟아 놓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들어주시고 어, 우리 주님의 세계에서 의로움까지도 포기한 나의 모습, 예, 나의 그 죄악되고 그런 어, 어떤 너무나 인간적이고 어, 분노와 절망과 이런 모습들을 다 쏟아낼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어, 경청에 경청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우리에게 귀를 기울여 주신 하나님, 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회복과 성장이 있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로 하여금 듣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 잘하는 사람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의 말을 잘 들어줄 사람을 찾고 있죠. 어, 아무도 자기 말을 할 뿐 들어주지도 않는 속에서 먼저 들어주는 사람, 경청해주는 사람, 정죄하거나 가르치려고 들기보다는 먼저 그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 누구보다도 필요한 우리의 교회와 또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사회 속에 그러한 어, 저와 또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의 상처와 아픔과 우리의 고민과 심지어는 우리의 죄악됨까지도 우리가 다 어, 내려놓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들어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회복되고 새 힘을 얻어서 이렇게 늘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힘과 능력을 갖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 가운데 정말로 어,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한데 우리가 삶 가운데 가정과 또 교회 속에서 우리 공동체 속에서 어, 들어줄 사람을 필요하는 그분들에게 우리가 귀를 열어서 듣고, 그래서 치유의 역사와 성장의 역사와 또 아름다운 관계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